안녕하세요. 꿀팁드림 채널의 꿀팁드림 역할을 맡은 꿀팁드림입니다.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를 무료 나눔할까 합니다. 사실 개인적인 사정이 있다는 건 어그로였고 스위치만 하다보니 재미가 없어져서 이렇게 무료 나눔을 하게 됐습니다. 박수 짝짝짝짝. 참여 조건은 구독 필요 없고 댓글에 이메일 남기면 당첨자한테 메일을 보내겠습니다. 제가 바라는 건 없고 그냥 드리는 겁니다. 사기 아니고요. 댓글에 문상 좀 주면 나쁘진 않고 기프트카드도 있으면 싫어하진 않을 거고 치킨도 주면 뭐 그것도 나쁘진 않네요. 칩은 오버워치 동물의 숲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십 분 뒤에 또 인강 들어요. 화나네요. 차라리 학교를 가고 싶네요. 어차피 지금 학교를 가고 싶은 것처럼 학교를 가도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할 겁니다. 오늘도 말이 길었네요. 절대 시청시간 조금이라도 더 늘리려고 쓸데없는 말하는 거 아닙니다. 그리고 스위치 무료 나눔 참여 방법과 조건은 구체적으로 영상 제작해놨으니 바로 보러 가시죠. 미안하다.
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 나루토 사스케 싸움 수준 리을 이응 실화냐? 진짜 세계 최강자들의 싸움이다. 그 찐따 같던 나루토가 맞나? 진짜 나루토는 전설이다. 진짜 옛날에 맨날 나루토 봤는데 왕 같은 존재인 호카게 돼서 세계 최강 전설적인 영웅이 된 나루토 보면 진짜 내가 다 감격스럽고 나루토 노래부터 명장면까지 가슴 울리는 장면들이 뇌리에 스치면서 가슴이 웅장해진다. 그리고 극장판 내 카카시 앞에 운석 날라오는 거대한 걸 사스케가 갑자기 순식간에 나타나서 부셔버리곤 개간지나게 나루토가 없다면 마을을 지킬 자는 나밖에 없다 라며 바람처럼 사라진 장면은 진짜 나루토 처음부터 본 사람이면 안 울 수가 없더라. 진짜 너무 감격스럽고 보루토를 최근에 알았는데 미안하다. 지금 이십 화 보는데 진짜 나루토 세계 나와서 너무 감격스럽고 모두 어엿하게 큰 거 보니 내가 다 뭔가 알 수 없는 추억이라 해야 되나 그런 감정이 이상하게 얽혀있다. 신호는 말이 많아진 것 같다. 좋은 선생이고 그리고 보루토 왜 욕하냐 귀여운데 나루토를 보는 것 같다. 성격도 닮았어. 그리고 보루토의 나루토 사스케 둘이 싸워도 이기는 신 같은 존재 나온다는 게 사실임. 그리고 인터넷에 쳐봤는데 이거 리을 이응 리을 이응 진짜 팩트냐? 저저기 보루토에 나오는 신급 괴물임. 나루토 사스케 합체한 거 봐라. 진짜 쌍시옷 비읍 이거 보고 개충격 먹어가지고 와 소리 저절로 나오더라. 세미콜론 세미콜론 진짜 저건 개오지는데 저게 리을 이응이면 진짜 꼭 봐야 돼. 진짜 세계도 파괴시키는 거 아니야. 와 진짜 나루토 사스케가 저렇게 되다니 진짜 눈물 나려고 했다. 보루토라서 계속 보는 중인데 저거 리을 이응이냐? 하 쌍시옷 비읍 사스케 보고 싶다. 진짜 언제 이렇게 신급 최강들이 되었을까. 옛날 생각나고 나 중딩 때 생각나고 뭔가 슬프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감격도 하고 여러가지 감정이 복잡하네. 아무튼 나루토는 진짜 애니 중 최고.